43페이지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 봅니다. 자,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는 어떤 거냐? 짠짠짠. 보시면요. 처음에 정비례 관계 y는 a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는가? X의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정비례 관계 y는 ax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그래? 원점을 지나는 직선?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잘 봐. 예를 들면 y는 x다 라고 하면은 여기는 뭐야? X지. 여기는 뭐야? Y란 말이야. 그럼 x랑 y가 같아. 이 말의 의미는 x가 1이면 y가 1이야. X가 2면 y는 2야. 그러니까 같단 말이야. X가 3이면 y는 3이야. 선생님, x가 0이면 y는 0이죠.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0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되고. 그래서 어떡하라고요? 짠짠짠짠짠 이걸 연결해 버리는 거야. 이걸 연결하면 갑자기 이제 뭐가 되냐면 방금 요런 점들은 뭐냐면 x에다가 1, 0, 1, 2, 3 이런 걸 집어넣은 거야. 그러니까 이 x가 뭐가 되냐면 정수값이 되는 거야. 이 정수값에서 갑자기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이 정수 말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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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말고 여기 정수와 정수 사이에 있는 이 수없이 많은 값들, 다시 말하면 유리수와 무리수, 그걸 합쳐버리니까 뭐가 돼버려? 실수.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유리수와 무리수라는 개념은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배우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정수를 제외한 나머지 수없이 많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뭐라고 표현했어? 수 전체 이렇게 표현했잖아. 그러니까 정수를 포함해서 수 전체 모든 애들을 다 집어넣어 버리면 어떻게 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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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 아니라 뭐가 돼버려? 그렇지. 모든 점을 다 표현하는 직선이 돼버리는 거야. 이 직선을 갖다가 어떻게 표현한다? Y는 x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리고 얘가 뭐야? 정비례 관계 그래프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예를 들면 y는 2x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x에다 뭘 집어넣어? 1 집어넣어. X에다 1 집어넣으면 이 y 값은 뭐가 돼? 2가 되지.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요런 점들 1,2라든가 여기서 집어넣으면 2,4라든가 2,4 또는 3 집어넣으면 3,6이라든가 근데 0 집어넣으면 0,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그래서 바로 이런 애들을 얘기하는 거야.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바로 이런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y는 2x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는 거야. 오, 이게 다야. 그래서 이런 얘기를 아까 한 적 있었어. 전체를 뭐로 나눠라? X로 나누어라 이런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x분의 y는 여기를 x로 나누니까 2가 나왔어. 2라는 건 뭐야? 1분의 2. 한 칸 갔을 때 두 칸 간다. 누구세요? 기울기. 바로 이것이 정비례야. 자, 정비례의 핵심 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0이 되는 거야. 얘가 2가 되던 1이 되던 3이 되던 상관없이 어차피 0 집어넣으면 0이 되는 거지. 바로 이런 애들을 정비례라고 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뭘 지나? 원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거야. 선생님, 그럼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있을 수 있나요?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이런 애들은 뭐가 될까요? y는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자, 1 집어넣어봐. 그럼 전체는 뭐가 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바로 요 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럼 요 점은 뭐야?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럼 요런 점은 뭐야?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지. 바로 이런 애들. 선생님, 여기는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1이 나오는 거야. 여기는요. 요 점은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2가 나오는 거야. 그거 봐. x랑 y는 크기는 같고 부호는 다르다 이런 뜻이야. 그게 바로 이런 애들을 얘기하는 거야. 아, 선생님. 그러면 위로 가는 거 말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말고 밑으로 내려오는 것도 역시 정비례인가요? 맞습니다. 단 a가 0은 여기선 제외합니다. A가 0은요. A가 0은 y는 0x인데 이거는 고등학교에서 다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정비례라고 하지는 않아. 숫자가 있어야 돼. 0 말고 다른 것들이 있어야 한다. 그 정도까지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자, 끝났죠. 뭐야? A가 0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올라가는 거야. A가 0보다 작으면 밑으로 내려오는 거야. 방금 내가 얘기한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봐봐. 하나만 더 기억합니다. 예를 들면 y는 3x, 3이죠. 0보다 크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1 집어넣었을 때 3 되죠. 그럼 2 집어넣으면 6 되죠. 그래서 띵띵띵, 띵 0, 0,0을 지나고 그렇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되죠. 이런 애들 바로 얘를 얘기하는 것이다. 됐어? 선생님, 그러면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요? 이런 애들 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요? 자, 한 칸 갔을 때 두 칸 떨어지죠. 이런 애들을 뭐라고 쓰냐면 y는 마이너스 2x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이 되죠. 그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냐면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1 집어넣었을 때 3이 되는 거야. 이 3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그럼 마이너스 2는 어디 있어? 이 그래프에서 1을 대입했을 때, 1을 집어넣었을 때 얘가 얼마 돼? 높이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나오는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애들. 즉, 이 숫자 y는 ax에서 이 a 값이 0보다 작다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여기 있는 y는 ax에서 이 a 값이 0보다 크다. 네, 위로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얘네들 둘 다 네, 0,0을 지나가 주세요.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모든 것이다.
자, 됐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간다, 아래로 내려간다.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 X의 값이 증가하면 이라는 표현은 이런 거야. 여기서 X의 값이 증가했어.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갑니다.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하죠. 그럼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갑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야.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하죠. 이건 감소. 됐어? 끝이야. X의 값이 증가했을 때 Y의 값이 어떻게 되는가 라는 겁니다. 자, 다 됐습니다. 여기 볼까? 변수 x의 값이 유한개이면 그래프는 유한개의 점으로 나타내고 수 전체이면 직선으로 나타낸다. 유한개라는 건 이렇게 점을 땅땅땅땅 찍는 거야. 근데 점을 좀 더 촘촘하게 찍는다 하더라도 이 수없이 많은 점들을 나타낼 수는 없지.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점을 나타내라? 그래, 그럼 빼곡빼곡하게 다 나타내. 그냥 확 직선을 긋는 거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표현했어요. 직선이 되는 겁니다. 뚱뚱뚱 떨어져 있습니다. 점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봐봐. 정비례 관계 y는 ax의 그래프와 a의 절대값 사이의 관계 봐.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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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잖아. 저 위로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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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위를 향해 갔어. 그러면 그래프의 기울기라고 하죠. x 앞에 있는 계수가 점점점 커져. 절대값이 커져. 그래서 이걸 밑으로 내려가면요. 밑으로 내려가면 그 값은 작아지지만 실제로 절대값은 어떻습니까? 절대값은 더 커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쵸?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2분의 1이 어떻습니까? 훨씬 더 절대값이 큰 숫자가 되는 거야. 이렇게 크면 어떻게 돼버려? 그렇지. X축에서는 멀어지는 거고 Y축에서는 더 접근하는 거야. 뭐라고요? 그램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X축에서는 멀어지는 거고 Y축에서는 더 가깝게 들어오니까 Y축에 가깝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 이렇게 돼 있는 게 더 Y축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또 여기 봐. 이렇게 돼 있는 게 또 어떻게 돼요? Y축에 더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부호의 문제가 아니라 절대값의 문제가 되는 거지. 그 모양새가. 243페이지고요. 한 장을 더 넘겨보겠습니다. 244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자, 정비례 관계 조금만 힘내서 또 갑시다. 그냥 읽어만 보면 돼. 정비례 관계 y는 ax의 그래프 그리기. 정비례 관계 y는 ax 단 a는 0이 아니다. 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 뭐라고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 왜 원점을 지나? x에다 0 집어넣어봐. a 값에 관계없이 y가 뭐가 된다? 항상 0이 된다. 0,0을 지난다는 거야. 원점을 항상 지나는 거야. 원점, 자, 직선이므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므로 원점 O와 그래프가 지나는 다른 한 점을 찾아서 직선으로 연결한다. 그렇지. 자, 봐. y는 3x의 그래프라고 한다면 여기 봐봐. 바로 이런 내용이야.
Y는 3x라고 하면 무조건 여기를 지나. 그 다음에 x에다 1 집어넣어봐. 그럼 y는 얼마야? 3이 되지. 이게 끝이야. 이렇게 연결했어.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요? 가는 길을 계속 가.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요? 가는 길을 계속 가. 가는 길을 계속 가. 이렇게 가는 길을 계속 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넌 누구세요? 네, y는 3x의 그래프입니다. 어? 3이라는 건 0보다 크네. 어떻게 하세요? 네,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얘기 끝. 됐어? 이게 다야. 그 다음에 두 번째 3번 봐봐. <clears throat> 그래프가 지나는 점이다 라고 나왔는데 그래프가 점 P와 Q를 지난다. 점 PQ의 그래프, PQ가 그래프 위에 있다 라고 나와 있어. 그럼 뭐야 이거? 자, 이건 이런 얘기야. 여기서 봐. Y는 3분의 1x라고 써 있다라는 것은 뭐야? 자 봐. Y는 3분의 1x. 3분의 1이라는 건 뭐냐면 잘 봐. 이걸 x로 나눠봐. x로 나누면 x분의 y가 얼마 된다고? 3분의 1이야. X가 3칸 가면 y는 한 칸 가야 돼. X가 3칸 가면 y는 한 칸 가야 돼. 3분의 1이라는 건 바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얘기. 얘가 바로 y는 뭐라고? 3분의 1x. 누구세요? Y는 3분의 1 x가 되는 거야. 이 그래프가. 그래서 3칸 갔을 때 한 칸. 요 점이 뭐죠? 3,1입니다. 3,1 어떻게 해요? 여기다 3 집어넣어봐. 얘가 1이 되죠? 그러면 당연히 여긴 얼마야? 6,2죠. X에다 6 집어넣으면 y가 얼마 되죠? 2 되죠. 바로 이런 거야. 이런 걸 나타내는 거야. 근데 a, 마이너스 5. 다시 봐. Y는 3분의 1 x에서 a, a, 마이너스 5를 지난다. A가 누구죠? X값입니다. 마이너스 5가 누구죠? Y값입니다. 마이너스 5는 3분의 1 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그때 x값은 얼마야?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라는 건 어떻게 되냐면 저쪽 밑으로 가서 마이너스 15, 여기서 마이너스 15. 자, 여기서 쭉 가서 어떤 값이 마이너스 15면 쭉 내려간 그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5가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바로 여기 있는 이 값이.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으면 x에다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으면 y 값은 마이너스 5예요. 근데 y 값을 알려줬죠. 그리고 x 값, 즉 a 값을 찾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좋습니다. 이 다 된 거야. 맨날 이 짓 하고 이제 끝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봐. 그래프가 주어질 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기. 자, 정비례 관계라고 나와 있어. <clears throat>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면 당연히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우리 배우는 거. 정비례 관계 그래프이다. Y는 ax, y는 ax에 원점이 아닌 다른 직선 위에 한 점의 좌표를 대입하여 a의 값을 구한다. 이거 아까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봐. 어떻게 써 있냐면 오른쪽 그래프에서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 원점을 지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1을 지나지. 그러면 이 그래프의 식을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보세요.
마이너스 2,1이면 요 점을 지나는 거야. 근데 봐. Y는 ax에서 내가 a 값만 구하면 되잖아. 어차피 원점을 지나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 근데 요 점의 좌표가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지. 얘는 누구야? x값이죠. 얘는 누구야? y값이죠. 자, 그래서 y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은 a 곱하기 마이너스 2. 그러니까 a 값은 이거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2분의 1이 되네? 뭔지 알아. 잠깐만. 마이너스 2,1이죠. 1 플러스 1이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쏘리 잘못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야. 플러스 1. 요점의 좌표 플러스 1. 그래서 이 값이 플러스 1이야. 그래서 a 값을 구하면 정신 차리고 a 값은 요거 나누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이 식을 우리는 이렇게 쓰지 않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라고 쓰는구나. 뭔 말인지 알았어? 근데 봐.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건 두 칸 갔을 때 한 칸 떨어진다는 거야. 어떤 점에서 두 칸 갔을 때 한 칸 떨어져. 그래서 연결해. 근데 계속 연결하면 어때? 이 점 지나지. 또 계속 연결하면 이런 점들 지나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얘기하나 이거를 얘기하나 어차피 똑같은 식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엄청 편합니다. 됐죠? 그래서 얘를 구한 거야. 그러면 224페이지를 했고 이번엔 225페이지, 244페이지 했고요. 245페이지도 마저 가겠습니다. 간단하니까 마저 가면서 움직여 봅니다. 자, 문제 한번 쳐다보세요. 자, 문제 봤어? 자, 문제 한번 읽어봅니다. 다음 정비례 관계에 대하여 변수 x의 값이 수 전체일 때, 수 전체라고 한다면 이건 뭘 의미해? 그렇지. 직선으로 확 그어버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y는 마이너스 2x야. 자, y는 마이너스 2x라는 거 내가 한 번만 살짝 더 다시 볼게. 잘 봐. 여기 봐. 자, y는 마이너스 2x면 0,0 당연히 여기를 지나고, 자, 한 칸 갔을 때 몇 칸 떨어져? 두 칸 떨어지는 거잖아. 마이너스가 밑으로 가야지 위로 가면 안 되지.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 그럼 계속 가. 한 칸 갔을 때 두 칸 떨어지고 계속 가라고. 두 칸 갈 때 네 칸 떨어지고 계속 가라고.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될 거 아니야. 한 칸 갔을 때 두 칸 떨어져. 한 칸 갔을 때 두 칸 떨어져. 두 칸 갔을 때 네 칸 떨어져. 맨날 똑같은 얘기잖아. 바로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런데 뭐래? 그러니까 그래프 그려? 그래프 그리면 요 점에서 자, 잘 그린다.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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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그럼 x가 1이야. X가 1이면 여기다 1 집어넣어. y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2이므로 뭐라고? 1, 마이너스 2라는 1, 마이너스 2라는 요 점을 지난다. 이렇게 써준 거죠. 그 다음에 원점 뭐를 지나? 원점 0,0을 지난다. 따라서 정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2x의 그래프는 원점 0,0과 점 어딜 지나? 1, 마이너스 2를 지나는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여기다 직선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직선이다. 얘기 끝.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coughs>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봐봐. y는 2분의 3x 보여? y는 2분의 3x. 잘 봐. y는 2분의 3x라는 건 이런 거야. Y는 2분의 3x면 양쪽을 x로 나눠봐. 그러면 x분의 y는 얼마? 2분의 3. X가 몇 칸 갈 때? 두 칸 갈 때 y 몇 칸 가? 세 칸. 끝났어. X가 두 칸 갈 때 y 세 칸 가니까 요 점을 지나. 잘 봐. 그럼 요거 네모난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쌓여있는 여기를 관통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당연히 여기서 가는 길에 여기를 관통할 거 아니야. 그럼 또 여기를 관통하잖아. 그럼 가는 길에 두 칸 가고 세 칸 가니까 이렇게 관통할 거 아니겠어. 아, 어딜 지나는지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자, 시작합니다. 뭐라고 써 있어요? <clears throat> X가 2일 때 y가 얼마가 되는 거야? 자, x에다 여기다 2 집어넣어봐. 숑숑 약분되고 y는 3 되잖아. 당연히 얼마? 점 2,3을 지난다. 여기 있잖아. 요 점이 누구세요? 2,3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딱 보는 순간 2,3을 지나는구나. 당연히 알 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원점을 지나는 건 무조건이고, 따라서 정비례 관계 y는 2분의 3x의 그래프는 원점 0,0과 점 얼마? 2,3을 지나는 누구세요? 직선입니다. 직선. 직선이라고 써주면 끝이죠. 너무 쉽죠? 자, 여기 봐. 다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그리세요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이거 내가 두 군데 한 번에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6 되지. 1,6을 지나. 1,4, 5, 6. 요점 요거 6이라고 쳐봐. 띵띵띵띵띵띵 띵 여기를 지나는 거야. 그 다음에 봐. 한 칸 떨어질 때 둘, 셋, 여섯, 여섯 칸. 여기를 또 이렇게 돼서 여기를 지나는 거야. 여기를 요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점들을 y는 잘 봐. Y는 6x 이렇게 써주면 요런 점들 있지. 예를 들면 1,6. 아니면 요점 요런 요점 봐봐. 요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y값 마이너스 6 나오잖아. 바로 이런 점들을 살짝 표기해주면 훨씬 더 안전한 것입니다. 다음 여기 봐봐. 이건 뭐야? x가 5칸 갔을 때 y가 몇 칸 떨어져? 3칸 떨어져. 하나, 둘, 셋, 넷, 5칸 갔을 때 몇 칸 떨어지겠어? 하나, 둘, 셋. 아니 이걸 어떻게 못 그려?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거 박스 보여? 박스? 박스? 박스 5칸, 3칸짜리, 15칸짜리 박스를 관통하잖아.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지. 5칸, 3칸짜리 이 점을 관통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림을 샥 그리면 뭐 이걸로 끝나는 거죠. 우리가 기분 좋으면 여기는 5, 마이너스 3입니다. 이 정도 표기해주면 좋죠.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5,3입니다. 라고 표기해 준다면 우리가 y는 마이너스 5분의 3x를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게 그려놓은 것이다. 너무 쉬우니까 졸려? 안 돼요, 안 돼.
자, 좀 이따 또 봅니다. 자, 또 봅니다. 자, 정비례 관계 y는 5분의 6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이거 뭐 하라는 얘기야? 5칸 갈 때 6칸 가는 거 아니야? 그쵸? 위로 가는 거야. 그래프가 오른쪽 갈 때 a의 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봐. Y는 5분의 6x야. 근데 a 값을 구하래. A 값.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뭐야? A, 마이너스 6이지. 맞아? A, A, 마이너스 6이라는 것을 얘가 지나 안 지나? 지나잖아. 너 누구니? 네, 전 y 값입니다. 마이너스 6은 5분의 6에 x 값이 뭐야? X 값이 뭐야? A 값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약분하니까 1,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넘어갔어. A는 얼마? 마이너스 5. 정답 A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것입니다. 끝. 이거 못하면 안 돼. 이거 못하면 아 미워요. 이거 못하면 좀 미워. 다음 여기 봐. 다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변수 x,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여라. 자, 이거 식을 쓰란 얘기 아니야. 이 식 얼마나 편해. 봐. 여기서 봐. 여기서 요 점에서 x축으로 한 칸 갈 때 y축으로 몇 칸 가? 세 칸. 다시 한번. x축으로 한 칸 갈 때 y축으로 세 칸 가잖아. 됐어? 여기서 한 칸, 세 칸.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됐어? y는 얼마? 3x. 풀이 끝. 됐지? 그럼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이거는 뭐야? Y는 x축으로 몇 칸 가? 세 칸 갔을 때 y축으로 몇 칸 떨어져? 두 칸 떨어져. X 이렇게 떨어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선생님 이거를요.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잠깐 y는 마이너스 3분의 2x라고 씁니다. 아이 똑같지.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런 얘기 할 때 아니죠. 네. 이렇게 돼서 245페이지를 끝마칩니다. 너무 쉬웠습니다. 네. 여러 번 반복해서 보세요. 헷갈리면 보세요. 끝.